아이고. 아, 나 무슨 하얀 베개를 누가 갖다 놓은 줄 알았는데 애기가 저기서 자고 있었어. 아이고. 아이고. 거기서 잤어? 아이고, 귀여워. 밥 먹자. 핫팩을 똥냥이라서 두 개 가지고 나와. 비가 와가지고 저게 젖었을까봐 오니까 애기들이 자고 있네요. 왜냐면 어제 두 개를 깔아줬거든요, 핫팩을. 막 닦고 있는데 아기가 여기 딱 가까이 왔어요.